여름인데.
자, 이번에도 낯선 누군가 해보도록 하고요. 모두 다 지원하기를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아, 진짜 한번 떴으면 좋겠다, 진짜.
그러게. <gasps>
아, 난 이런 거 못해서 안 떴으면 좋겠다.
뭐지?
<laughs>
나는 치느님을 먹으면서 하겠다.
<gasps> 어,
부럽다.
그리고 오늘도 군단을 위하여 열심히 이 한 몸을 받겠다.
자, 지원하기 다 클릭 부탁드리고요.
라자다.
와서세.
아, 근데 두 번 연속은 안 걸리겠지. 사람도 이렇게 많은데.
걸릴 수도 있어요.
그럴 수도 있어.
예. 에헤이, 그 참.
제발 내가 걸렸으면 좋겠다.
오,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
제발요.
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
아, 나 아니야.
아, 씨.
좋았어, 완벽해.
아,
인백이 형 원래 범인이 자기가 범인이라고 하네요.
그치.
그렇긴 하는데 일단 나는 아니야.
이번에도 어딘가에 짱 박혀 있어야겠다.
저도 짱 박혀 있어야겠어요.
누군지 확실히 알아내기 전까지는.
일로 가야 되네.
룰룰루.
랄랄라.
수박일 것 같아.
저 뒤에 방금 누구 저기 들어갔는데? 연구실 비동?
동시 비동? 비동이면 저기다.
나 숨어 있어야겠다.
랄랄라, 랄랄.
나 숨어 있어야지.
안녕.
어이, 누가 이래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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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저 내 앞에 누구야?
안녕.
어이, 어이.
안녕. 너니? 엔초야?
아니.
야, 씨발, 나야, 그거, 수박아.
그리고 엔초 자꾸 쏘지마.
<laughs>
엔초는 좀 후반까지 살려. 엔초 자꾸 너무 빨리 죽어.
아, 지금 짱 박혀가지고 진짜
엔초는
야, 여기 있자.
재밌게.
아무 이유도 없이 맨날 죽는 것 같아.
내가 갈게. 네.
인비기 여기가 꿀이요.
아,
아, 여포구나, 이거.
<laughs>
어.
짱 박혀서 연기하고 있는데.
아,
야, 확인해. <laughs>
나 진짜 그거 나왔으면 좋겠다.
여포야, 일로 와봐.
다들 어디 있어 이나이까?
H 누르면 나와.
아, 누가 나 때려.
엔초도 한번 저거 해봐야지.
Hey man.
그만 죽여.
What's up, man? 어디 있으세요, 다들?
난 짱 박혀있지.
난 샤니 형 따라가고 있어.
누군가 지나가면서 저기 분명히 변형체를 풀 거야. 그 아까처럼 그때까지 기다리겠어.
아까 변신 푼 건 내가 확실히 맞는데, 전판은.
샤니 형이 살짝 수장한데?
그럼 엔초가 수상하군.
진짜 맛있어 보여요.
아?
저기 누구
여보야, 준비해라. <laughs> 여보야,
아이고,
지나갔다.
준비해라. 여보야, 쏠 준비해라, 너.
아, 잠깐만. 저, 나 때려. 나 아니야, 저 진짜.
어,
아, 그래, 맛있겠다고 했어.
야, 맛있.
누군가 불을 껐는데?
수상해.
뭐야?
잠깐만. 저는 뭐야?
아, 누가 불 껐어.
난 아니야. 저거 발전실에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무서워.
네, 왼쪽 끌어가자.
존나 무서워, 씨발.
저거 방금 누가 나갔는데?
존나 깜짝아.
야, 우리 이거 못 써. 이거 전력 안 돼가지고.
아, 무서워요.
누군가 빨리 발전실에 가야 돼.
아!
저 누구지?
뭐야, 이거 누구야? 너 니가 나 때렸어?
여보 같이 갔다 오자. 여보 같이 갔다 오자.
형 가요. 발전실 빨리 내려가요.
가자. 고고.
어디지?
여보 가자.
여긴가? 어디가 발전실이에요?
아, 잠깐만, 누가 때려?
탭키 눌러, 탭키 수박아.
나 안 때렸어요. 아.
야, 문이 안 열려.
잠깐,
안 돼!
그거 전원 차단을 열어야지 문이 열리지.
잠깐만.
야, 우리 여기 있자 그냥.
갇혔어. <laughs>
형, 발전실을 여는 문이
우리 여기 있자.
어,
닫혔는데요?
<laughs> 망했어.
진짜?
야, 여보 우리 여기 있자.
말도 안 돼.
어, 망했어.
망했다.
잠깐만, 발전실 안에 누구 있어? 빨리 말해.
누구지?
발전실 안에 누가 있네.
분명 누가 있는 거 봤어.
아니, 발전실을.
네, 저도 누가 있는 건 봤는데
저도 밖에 있어요. 저 지금
저랑 여포는 같이 있어요.
그럼 누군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소리네
샤니 형이랑
나도
지금.
저 지금 이거 맞죠?
있어.
저 샤니 형이랑 엔초랑 같이 있어요 지금.
나는 너네가 보여.
뭐냐요?
지금 3명 붙어 다니고 있어. 방금 총 쐈지?
아, 엔초가 쐈어요, 저. 아, 잠깐만.
어?
아, 빨리 문 열어요, 거기.
그리고 지금 2명이서 같이 있어. 한 명, 다시 한 명 나왔고, 그지? 다시 3명 앞으로 가고 있고, 그지? 여보, 난 발전실에 있는 건 아니야.
저랑 여포 지금 여기 어디냐?
아, 잠깐만, 이거
아니야.
경비실.
어떻게.
왜 나 때려 엔초야?
우리 갇혔어.
죽여버린다.
<laughs>
살려줘!
거기 발전실을. <laughs> 발전실을 열면.
아니, 발전실 누가 문을 닫고 나간 거야?
우리 앞에 문 두 개가 닫혀있어.
야, 경비실 help 좀.
아, 쏘지마!
잠깐만.
불이 필요해.
아, 잘못 봤어요.
왜 쏴?
엔초가 변신한 줄 알았어요.
아니야, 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.
아, 잠깐만. 아, 그거 어떻게 해요? 너무 깜깜한데.
아, 여기서 보고 계셨구나.
살려줘.
나 여기서 계속 감시 중이야, 누군가.
인백이 형이랑 옆에 어딨어?
야, 우리 경비실에 갇혀있어.
경비실에 갇혔어.
살려줘. 살려줘. 문 두 개가 <laughs> 막고 있는데 못 나가 여기.
야, 엔초 그만 쏴, 그만 쏴. 피 없다.
밑에 테란 표시만이 유일한 불이야. <laughs>
응? 아니야, 여기 모니터도 mayday mayday. <laughs> 진짜 진심으로.
아니야, 스크린 떴어 저거. 여기 아직 전원이 안 들어오네.
아, 발전실 불 끈 거 누구야? 솔직히. <laughs>
살려줘.
어디 있지?
스레프 형이 이제 말이 없어.
발전실 불 끈 거는 범인이.
개소리야.
쟤 뭐래니?
여포 지금 나랑 같이 있는데.
쟤 뭐래니?
여포 지금 나
근데 불 끈 거가 확실히 나랑 여기 3명은 아닌데 그 둘 중 하나 아님?
형, 저희 둘이 경비실에 있다니까요. <laughs> 갇혀 있다니까요 지금.
쟤 경비실에서 누가 불 끄는 걸 봤어요.
그럼 발전실에 누가 한 거야? 뭐야?
저희도 지금 갇혀 있어가지고 못 나가. 지금 3분째 못 나가고 있는데 여기 지금.
문 두 개가 앞에 연달아 있어요. <laughs>
뭐지 그거?
그 발전실에 있다 했지.
아, 왜 이렇게 따라다녀?
아니,
그거 발전실에서 그 키면 되잖아.
경비실이라고요.
아,
경비실.
아니 발전실에서 불을 켜면 되는데 우리는 경비실에 있어.
경비실. 아, 미안해, 형.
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뭘 어떻게 다 같이 하냐?
<laughs> 좆된 거지.
끝난 거지 뭐.
이대로 쏘는 거야.
이제 끝난 거지 뭐.
문 아예 안 열리나 이러면?
이야.
네, 아예 안 열려요. 발전기 나가는 게.
열리지 않고 닫히지도 않네요.
그럼 이거 버그인 거야?
아니야.
버그는 아니고 발전기 때문인 거죠? 아, 발전기 문이요?
말도 안 돼.
내 옆에 누구야?
나간다고 경고 떴을 때 문을 닫았나 본데.
맞아.
막, 여기,
닫아버렸나 보다.
발전실 문을.
안 돼?
왜 자주색이 있지?
쟤 엔초는 저 어디는? 엔초가 범인인 것 같은데?
만약에라도 죽으면 말없기.
오,
뭐요?
뭐야?
뭐지? <laughs>
살인 수박이다.
뭐지? <laughs>
근데
수박이 사람을 공격한다.
네, 좋아.
엔초가 범인이 아닌 건 확실한 건가 지금?
네.
그렇죠.
이상한 짓,
<laughs>
어이, 저 경비실 앞인데 똑똑 문 좀 열어보쇼.
아, 야, 살려줘.
여기 문이 이중이에요.
여기, 여기. <laughs> Help.
이게 문이 이중이요.
아니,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서.
아니, 저 살려줘. <laughs>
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서 범인인 줄 알았는데.
이거 그거 같다.
야, 우리 수송열차 올 때까지 여기 못 나가.
궁궐에서 문 계속 열어야 들어갈 수 있는 거.
수송열차 와도 우리 여기 못 나가.
탈려.
수송열차 와도 못 가나 와도?
저희 못 가요. 저희 못 가요. 여기, 야,
예, 못 가요.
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우리 여기서 죽자 그냥. <laughs>
입이라 써가지고 한데 안 돼.
누군가가 먹을 것 같은데.
야, 여기 냉장고 있다, 여보야. <laughs> 냉장고.
안 보여.
찬영 너무 따라오는 거 아니에요?
내가 봤을
냉장고 있는데?
아, 이게 위치가 안 보여.
때는 누군가가 발전실 안에 있을 수도 있어 이게.
어, 어.
근데 이거 전력 차단되면은 그 변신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
자, 끌게요.
아, 뭐라고?
끌게요.
아니 엔초 말고.
발전실 불, 아, 잠깐만, 뭐야, 왜 키스, 아, 왜 나 때려, 왜?
이제 아빠
어딨지? 나 연구실에 있는데.
저렇게 해서 벗어나다니.
수박이가 범인인 것 같은데.
어딨지? 누가 있던 거,
앞으로
야,
누가,
6분 동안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건가? <laughs> 네?
여보야, 여보야, 냉장고에 핵 표시 있어.
오,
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? 못 먹는 것 같은데?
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?
아, 그냥 짱 박혀 있어야겠다.
지금 필요한 건 냉장고가 아니라 전력이야.
아니, 경비실에는 좀 비상전력 같은 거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비상전력 있어야 되는데.
경비실인데?
미국 혹시 냉장고에 오렌지 같은 거 없어요? 레몬하고?
야, 없어, 없어. 맥주만 있다, 야, 맥주만.
아, 그러네.
야, 씨.
아, 그걸로 전력 만들면 되는데.
쟤 저기서 총 왜 쓰고 있니?
오, 이거 저그째네. 저그 맥주네. 좋다.
아,
어, 미경 모습이 안 보여.
누군가가.
나 보이는데, 너?
그 낮게 낮춰놔서 그런가?
아, 최하호흡이라서 그런가? <laughs> 혹시?
뭐야?
어?
나 아예 안 보여. 이거 인장밖에.
나 니 앞
내 옆에서 누가 죽었어.
범인이 나왔다! <laughs> 여보야.
범인이 나왔네.
아이고, 이런 식으로.
아니, 아니.
야, 그냥 우리가 여기 있으면 돼. 여기 어차피 못 나와. 못 가.
어, 뭐, 못 열어.
<laughs> 우리가 가지도 못하는데 저기서 또 우리 못 와. <laughs> 여기 있으면 돼.
들어오면은 일제 사격이다.
근데 또 어차피 나가지도 못해, 우리 어차피.
어, 나가지 못해. 망했어.
여포형, 인백형, 저를 믿으십니까?
아, 응? 일단 와. 오고 얘기해. <laughs> 3자 대면이야.
제발 전력을 돌려주어.
난 범인이 누군지 봤어.
저도 봤어요.
근데 중요한 건 문을 열 수 없다는 거야.
일단 두 분이 오시면 일단 저희는 쏩니다.
그러니까요.
일단 누가 <laughs> 저희들은 아니기 때문에.
난 범인이 누군지 알고 있어요.
나도 알고 있어. 노코멘트 하겠어 일단.
인백이 다음부터는 문을 닫지 말죠. <laughs>
아니,
아, 근데 일단 닫아놔야 우리가 마음이 편해.
문 밖에 하나만 닫고 여긴 열어놓죠.
밖에는 하나 닫고 여기 열어놓자. 어차피 근데 밖에 닫아놔도 못 나가는 건 똑같아.
아, 그래도 약간이라도 넘는 게 낫지. <laughs>
하긴 변형체 얼굴이라도 보이니까.
갑자기 사라졌어요.
총 쏘면은 이걸로 좀 밝아진다.
어디 있지?
야, 너 날 쏘면 안 된다. 그거 쓰다가. <laughs>
아, 문 앞에
렌초가
그 보이는 쪽에 있어야 돼요, 형이.
제가 왔어요.
요즘 똑똑해졌어.
엔초가 똑똑해졌다니.
그래봤자 안 준대.
모녀 어디 계세요?
난 계속 짱 박혀있지.
여보야, 준비해라.
숨어있지.
<laughs>
총으로 일제사격 간다.
아,
너 근데 보여? 야, 최압으로 바꿔봐. 이거 잘 보여.
치아로.
난 보인다, 야.
저도 보여요.
야, 완전 깜깜해.
아니, 샤니 형이
<laughs>
이거 문 옆에 있는 이 빨간색하고 이 바닥에 테란 인장 이거하고 이거 이미지 나온 거 이거밖에 안 보여.
범인인 줄
어, 진짜? 야, 나 보이냐, 여기 있으면?
<laughs>
여기 있으면 나 보이냐?
거기 있으면 보여. 이거 빛 때문에.
나 여기 있을게. 내가 쏘면 너도 쏘면 돼.
이게 무슨,
<laughs> 입구에다가.
에이.
제가 봤어요.
나
아유, 우린 몰라.
따라가는데
우리한테 얘기하지 마. 우린 몰라.
형, 우리가 1분 30초 안에 총을 쏘는 날이 올까요?
아유, 여기 있습니다.
<laughs> 따라가는데 앞에서 누가 죽더군요.
언제까지 장 박혀있어야 돼?
범인인 줄 알고 따라가는데
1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밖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사람은 없나?
열차 도착 장소 문이 닫혀 있는데 열차 도착해도 못 나가는 거 아닌가?
못 가?
아, 그거 도착하면 열리지 않아, 그거는?
못 가지.
그거는 차단기 해야지 열리지 않나?
아, 모르겠다.
30초 남았습니다. 아, 나 입병 건드렸다.
문이 열렸으면 좋겠다.
똑똑.
같이 두들기죠.
똑똑.
아, 총알 말고 폭탄이라도 있었으면 문을 부셨어.
Open the door.
총을 쏘는, 저 문을 쏘는 거야.
야, 씨야, 안 뚫린다, 안 뚫려. 3, 2, 1.
아니, 티타늄.
오, 됐다.
오!
가자, 여보야, 빨리
문
자동 전력
와.
열리네. 근데 아까는 왜 닫혔었던 거야?
발전기 누가 건드렸어요. 야, 여보야, 여기서 여기 사줄게.
그렇다고 저게 저렇게 되나?
네.
예, 전력을 다 끊어버려가지고. 갑시다, 이미경.
잠깐만. 열차장, 야, 빨리 와.
아이고, 빨리 가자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왜 굳이 여기를 한 바퀴를 도는 걸까요, 이미경?
어? 그러게? 우리 뭐야? <laughs>
왜 그리 가나 했네. <laughs> 이 열차가 도착해야만 비상전력이 들어오는 건가?
오, 잠깐 뭐야? 오, 놀래라. 어, 놀래라. 아, 씨발. 렉 걸렸어.
왜?
순간. 순간부터 렉 걸렸어서.
25초 남았어. 달려!
우와. 아, 이거 지금 폭파되는 거구나. 야, 근데 우리 어차피 감염체랑 같이 타, 변신수랑 같이 타가지고 마지막에 어차피 총 쏴야 돼.
달려. 아, 터져 죽는 게 아니는 게 어디요?
우리 터져 죽을 것 같은데?
나는 짱박히다만 끝난 것 같아.
어, 그러게. 아, 나 저기 보인다.
저희 죽었어요.
누구 탈출했니?
저희 죽었어요, 일단.
네, 저희 죽었어요.
<laughs>
뭐야?
28.
<laughs> 못 하셨어.
그럼 누구 탈출한 거야?
어, 누구야 이거?
수박이.
수박.
수박이.
누구 타 있는데?
수박이.
모녀 형이요. 제가 탔습니다.
얘들아 잘 있어.
<laughs> 뭐냐, 안녕.
빠.
사요나라.
맞아.
남아있는 총알이 부족합니다.
와, 진짜.
안녕.
진짜 근데 뭔가 소름이었던 게,
잘 가요.
와, 진짜 샤니 형 범인인 줄 알고 따라갔는데 갑자기 죽더라고요.
사요나라, 베이비.
와.
아.
모녀 형님 변신수로 탈출하셨네?
아, 근데 중요한 건 발전소 당긴 범인이 접니다.
아이고.
사실 이번 컨셉은 그냥 멍 때리기였습니다.
아, 여포야, 우리 좀 빨리 갈 거야. <laughs>
아, 인비가 왜 그쪽에서 돌아가지고.
야, 너 왜 글로 가? 너 왜 나 따라왔냐, 근데?
너네 어디서 돌아왔는데?
아, 인비가 그리 갈길래.
저희 거의 다 왔는데 터졌어요?
저 비행선은 봤어요, 그래도 저는.
아니 왜 못했지?
아, 그냥 저희가 한 바퀴 뺑 돌았어요.
이런.
인비기 형이 한 바퀴를 뺑 돌았어요, 거기서.
나 길을 헷갈리니까 길을 모르니까.
그러니까 왜 저리 가지?
아우.
내가 뭐 길을 알아.
난 줄 알았던 사람 있어?
저요.
저요.
아, 나는
그냥 저
저는 감이 왔죠.
대충 짐작은.
예.
그냥 멍 때리고 있으면 아무도 날 줄 모를 줄 알고 그냥 계속 멍 때리고 있는 척 했거든.
전 수박이가 엔초주길래 수박인가 하면서 눈 계속 보긴 했었는데 수박이를.
일단 계속 그래가지고 탈출하려고 대기 타려고 갔는데 죽었어요.